아, 씨발, 저 새끼 통수는 안 치겠지.
도박하실 때가 됐습니다.
네, 여보세요?
도박하실 때가 됐습니다. 도박.
아, 지금 제가 지금 일이 바빠서요. 도박은 이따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이번에는 좀 우리 경찰 공부하려 하거든요.
네.
아,
경찰 공구 G36 총알 20발 가능합니까?
아, 지금 철블럭이 없어서요.
언제까지 가능합니까, 그러면?
철블럭을 일단 가격을 사고 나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탄창 가격 얼마입니까, 하나당? 원가로 따지면요.
하나당
경찰한테 공급하는 가격이요.
2시간이요. 원가예요.
그러면 2시간 30분이면 150분이죠.
네. 아니야. <clears throat> 하나당 2시간이니까 120분.
그러면 네. 120,
120분에 탄창 20발이면은 곱하기 하세요.
30분 더 추가. 3000분.
3000분. 네, 3000분입니다.
20발 언제까지 가능합니까?
제가 그러면은, 제가, 만드는 대로 바로 연락을 드려서 드리도록 하겠.
만드는 대로 바로 경찰청장한테 갖다 주십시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저 준용 라이선스 하나 주세요.
중형 라이센스. 네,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우리 라쿠님. 중형 라이센스 처음 구매하시죠?
네,
라쿤 중형 라이센스. 아, 나 중형 라이센스 책도 하나 사야겠네, 이거. 네, 이거 잃어버릴 시 책임은 라쿤님에게 있고요.
네,
뺏기 시에도 라쿤님에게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조심하시고요. 없는데 쓰실 시, 잃어버리시면, 아, 잃어버렸는데 쓰실지 종신형에 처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총기도 많은 총기가 나왔으니까 나중에 한번 보러 오세요.
네, 네, 수고하세요.
예. 아, 라이센스 확인도 하러 가야 되는데 이거 철블럭 파시는 사람 없나? 와, 이거 철블럭 무조건 계속 사놔야겠다. 철블럭 있다. 혹시 철블럭 가지고 계시나요?
지금 구워야 돼요.
<clears throat> 뭐라고요?
막 구워갖고 지금 막 해야 되는데.
아, 지금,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철블럭 파시면은 바로 연락주세요.
네.
아, 이거 철블럭이 없네. 여기서 일단 총기 상인은 접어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일단 지금 다 화약으로 만들고.
왼쪽 가방에 철블럭 없지. 철블럭 내가 다 썼어. 총 가격을 정해야 되는데 봐봐. G36이 지금 철블럭 5개가 들어갔는데 2시간이거든? 10배야. 지금 내가 파는 게 <gasps> 샷건 가격이 몇 개야 여러분들? 16개 15분으로 계산해봐. 아, W1로 만들지 말걸. 30시간? 10분당 계산해봐. 10분 16개. <clears throat> 10분당 16개. 왜 30시간이야? 10분당 16개인데? 몇 분이야? 160분? 160분이면은 2시간 40분인데. 2시간 40분에 5배면은 2시간 40분 5배. 야, 근데 이거 가격이 너무 창렬인데. 그냥 샷건이 철은 많이 들어가거든? 근데 좀 가격을 내려야 돼. 15시간으로 가격 책정하자. 15시간. 샷건 M1로 만드는 대신 15시간. 15시간. 그리고 지금 내가 또 파는 게 뭐가 있냐면 AK 10분에 10개 치면은 뭐야 100분, 500분. 5배면 500분이야. 500분이면 몇 시간이야? 8시간 20분? 어? 괜찮네? 그러면은 AK 그러니까 잠깐만. 샷건이 지금 가격이 여러분들이 지금 잘 봐야지 내가 나중에 안 까먹어. 15시간에 반으로 줄이고 샷건 탄창 7시간. 이렇게 10시간, 탄창 10시간. 이 가격에 라플이랑 좀 동등하게 좀 팔아야 될 것 같아. 지금 소음기 박았으니까 좀 비싸게 팔아야지. 그리고 내가 뭐뭐 했지? 소음기는 이거는 내가 지금 소음기 박았으니까 더 가격 쳐서 받을 건데, 지금은 M16. 그래, M16 M16 10, 15. 탄창을 좀 비싸게. 됐어. 이렇게 하면 사람들 좀 사겠다. G36은 20시간 맞잖아. G36. 왜? 데미지가 근데 거기서 거기라 G3이 손해보는 게 아니지. 왜 손해봐. 가격이, 아, 데미지가 둘 다 비슷하다니까. 아, 이 새끼들 진짜. 지금 가격 존나 비싸게 판 거야. 창렬이야 이거. 완전 창렬이야. M16 탄창도 5시간 더 받았지. AK도 더 받았지. AK도 지금 5시간 이상 더 늘렸지. 이거 가격 완전 창렬이라니까 지금? 이 새끼들은 무슨 씨발 하도 창렬을 보니까 AK 옵션은 내가 더 비싸게 받아서 팔 거라니까. 아, 이 새끼들 말귀를 못 알아듣네. 원가가 오지게 남는다니까. 이렇게 해도? 진짜 저렇게 해도 이득이 엄청 많이 보는 거, 이득 엄청 많이 봐. 인건비 생각하고 다 해도 이득 엄청 많이 본다니까? <clears throat> 너무 비싸면 애들이 안 사면 나한테 더 이득이 아니지. 좀 내려야지. 혹시 철블럭 파시는 분 계시나요? 아, 철블럭 원정 뛰면서 팔아야겠다.
아, 근데 지금 난 철 캘 시간이 없어. 최대한 빨리 애들한테 철 사서 지금 총 만들고 해야지. 지금 내가 저렇게 팔아도 여러분들 개이득이고, 그리고 가격을 어느 정도 내려서 팔아야 이제 유저들이 많이 사니까 나한테 더 이득이지. 멀리를 봐. 막 AK 가격 30시간 40시간 하자는데 그건 말이 안 되지. 그리고 저렇게만 팔아도 이득인데 데미지 차이는 그리고 별로 없어. 그 라플에서는 철블럭이 있어야지 파는데. 고담시티가 되는 게 아니라 고담시티가 되더라도 퍼지데이 때 유저들이 다 총이 없는데 그럼 어떻게 합니까? 일단 말 교배나 할까? 지금 철블럭 안 판다 사람들이. 팔아야지 내가. 뭘 먹고 살만한 그걸 만드는데. <clears throat> 나 지금 돈 많아서 투표하러 안 가도 될 것 같은데. 라이센스는 여러분들 퍼지데이 전에 한번 다 훑어볼 거야. 지금 훑어보는 것보단 퍼지데이 전에 훑어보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퍼지데이 전에 라이센스 한번 더 다 점검 들어가고, 황금당근 이거 4개 필요하다 했지. 그러니까 지금 교배할 수 있는 애들이 두 마리밖에 없네. 황금당근. 그러면은 8개 사야겠다. 네, 개쭈님 지금 그 우유 한번 어디세요?
여보세요? 네. 저 지금 메인홀에 있었거든요. 금방 갈게요.
우유 한번 가격 좀 봐주세요. 우유 그때 얼마였죠 가격? <clears throat>
우유가 저희가 짜는 거예요. 공짜예요.
아, 맞다 맞다. 양동 있으세요?
있죠, 있죠, 있죠.
아, 그러면은 그거 좀 짜주세요.
제가 양동이가 되게 많이 필요했어서 한때 많이 사왔죠.
말을 살까? 그러면은 말을 2마리 더 사오고 나서 교배를 더 하면 되겠다. 8개 하니까.
오랜만에 소 젖 좀 짜겠네. 그때 그 감촉.
저짜 저짜 저짜. 나 그러면은 그거 준비 좀 해주세요.
네, 저 지금 팜 왔으니까 금방 짜서 드릴게. 몇 개 필요하시죠?
4개요.
네 개요?
네.
네, 보자.
아, 지금 잠깐 농부, 저희 집으로 오실래요?
아이, 거참. 이 사장님 좀 또 심부름 시키려고 또.
아니, 아니, 아니. 이거 금조각 드릴 테니까 이거 만들어주세요.
응.
아, 제가 지금 농장 앞으로 갈게요.
네, 농장 앞에 문 열어놓을 텐께 들어오시유.
농장 앞에. 자, 지금 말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말도 다시 사와야 돼서, 일단 총 황금당근 4개 만들어주시면 돼요.
응, 응. 어허.
이거 앞에 다 뿌려놓겠습니다. 빨리 오세요.
어, 목줄 없으신가?
어짜?
놀러 오시지 좀 여기 소 젖 짜는 거 같이 보실래?
이거 감아놓을 데가 있나 근데?
아니, 일로 들어오셔. 끌고 들어오시면 저놈의 개새.
이 쌍놈의 새끼가 안 들어와요.
어? 줄 끊겼어요.
뭐야?
<laughs> 너무 멀어서 줄 끊겼어.
이 새끼가 말을 잘 안 들어요.
말이라서 말을 안 듣는 게. 자, 예, 자, 그거 줄 버리고 이제 들어오면 돼.
줄을 버리라고요?
<laughs> 네.
줄을 왜 버려요?
아니, 아니, 그냥 들어와 봐. 줄이 어.
아, 이거 줄을 냅두고 농장. 네.
자, 소 젖 짭시다. 소야, 또 너의 젖을 짜러 왔어. 쭉쭉쭉쭉쭉쭉쭉. 어, 먹었어요.
그게 우유가 되긴 돼요?
네, 우유를, 이거를 이렇게 크래프팅 박스에 딱 올려놓으면, 짜잔!
몇 개 나와요?
4개.
아, 한 번 짤 때마다 4개 나와요?
네, 하나에 4개야.
그러면은 일단 그거 주세요. 금조각 줘보세요. 16개.
얘 얼굴 붉히는 것 봐, 귀여워. 어, 더 짜죠? 어, 응, 응. 그래, 그래.
당근이 다, 아, 님 당근, 당근, 당근.
당근?
아, 나 저번에 당근 존나 많이 사놨는데 어디 갔지? 집에 있나?
당근.
여러분들 오시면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뭐야? 와, 존나 크게 해놨네.
일로 들어오셔. 어디 보자. 당근이 여기 있네.
이거 상향 됐어요?
아니요?
어떻게, 안 한대?
네, 그런 것 같아요. 어디 보자.
존나 넓어, 미친, 씨.
어디 보자.
위에 천장도 다 달았네요?
네, 천장도 달았는데, 천장에는 아직 많이 못 늘렸어. 하루에 한 번밖에 못 늘리니까 이게.
존나 개멀어, 미친.
우리 여기 2층에는 침대도 있다?
어디 침대 한번 봅시다.
어, 어.
아, 일로 올라가야 돼요?
네. 신박하죠?
자다 잠꼬대로 그렇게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아! 미친 소리 하네, 이게. <laughs> 이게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나도
밟았잖아. 빨리 갱이 가져와야 돼.
우리 집에 침대 하나 설치해야 되겠다.
미친놈이 이거. 정신병자 아니야, 이거?
아, 일단 당근 좀 해주세요.
아, 네. 당근 하나에 1분.
네, 그거 드릴 테니까.
10분만 줘, 16개 줄게.
아니, 딱 필요한 게, 아, 16개면 딱 되겠다.
네, 거새끼 참.
16개 주세요.
네. 네. 이분 나가셨나? 저기 있나? 저기 있다.
네, 여기 기다리고 있어요.
응.
자.
자. 자, 소야, 너도 감자칩 먹을래? 먹어봐. 맛있어. 먹어봐.
아, 16개 필요 없네요. 당근 딱 4개. 이거 그건 킵해두세요.
먹어. 먹어! 먹어!
니마 이거 킵해두세요.
네?
제가 나중에 금블럭 주면 되니까.
아, 예.
아, 진짜 바빠서 일단 가볼게요.
예, 다음에 또 와요. 아, 문 열어줘야 돼.
네. 아, 맞다. 문 열어줘야 돼요.
맞아. 자, 여기.
가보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페가수스나 변종 같은 거는 있긴 있는데 그 모드가 필요해요. 일단 집 가서 1일짜리 하나 들고 나와가지고, 아, 시장님한테 새로운 총 소개 좀 할까? 뭐. 기다려. 저장해놓고. 시간 너무 많은데 이거 뺏길 것 같은데. 이랬어. 아유, 기다려. 움직이지 마, 이 새끼야. 어? 네, 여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시장님 안녕하세요.
한 가지 제안을 좀 하려고 왔습니다.
제안이요? 제안이요? 제한이요?
제안이요.
아, 네, 어떤 제안 말씀하시죠?
아, 일단 손님인데 뭐 안에 따뜻한 차라도.
아, 지금 제가 바빠가지고요. 꺼지세요, 개새끼야.
네?
<laughs> 아, 장난이고요.
아, 알겠고요.
아, 장난이에요.
제안 안 받아들인 걸로 알고 꺼질게요.
아, 장난이고요. 아니.
꺼져줄게.
<clears throat> 아, 시장님 따라오세요.
잘 살아.
제가 지금 보여드릴 게 있어요.
아, 예. 너무 빠른데?
말 겁나 빠르죠? 이게 바로 말버릇길입니다. 어떻게 하나 장만해 보실 생각 있으세요?
잠깐만요. 말 타면 맞추기 힘드나, 총? 한번 실험 좀 해볼게요.
네.
오, 잘 맞네. 그래도.
써보세요.
써보라고요?
네.
죽어도 제 책임 아닙니다.
아, 조금씩만 써보세요.
맞았어요?
네, 맞았는데 말 데미지가 지금 2칸 달았어요.
오우.
난사하면은 뭐 맞출 수 있긴 있겠는데. 근데 이게 말이 나중에 굉장히 필요할 거예요. 이 구역 가기가. 말도둑이다! 말도둑이다! 말 어디 갔어, 이 개새끼야!
아가리하고 약속 장소로 와라. 안 그러면 말은 뒤질 목숨이다. 알겠냐?
전쟁을 걸지 뭐냐.
시간 내에 못 오면 말 다리를 한 짝씩 뜯어먹을 테니까 그렇게 알고 용광로 앞으로 와라.
그러지마!
야,
그러지마! 알았어. 뭐를 원해? 돈이면 돼?
돈 같은 거 필요 없.
돈이면 되냐, 이 개새끼야! 용광로 앞이다. 어디냐?
일단 내가 갖고 싶은 물건은 스나다. 스나를 갖고 와라. 안 그러면 말을 죽여버리겠다. 정지, 정지, 정지! 말을 원해? 오, 나를 죽이면 말이 어디 있는지 모를 텐데. 준비한 약속한 물건을 가져왔나?
그건 없다.
들어오시게.
너는 지금 나를 치면 후회할 것이다. 어? <laughs> 여기 있네, 이 새끼. 존나, 이 새끼 수준 뭐 따라오시게. 시장님, 이거 말 하나 구입해 보시는 거 어때요? 존나 빠르죠?
말 하나에 얼마죠?
말 아직 가격은 책정 안 했는데 시장님이 사시면은 굉장히 싸게 드리죠.
음, 창렬같이 파시는 건 아니고요.
아, 장난은 아니고 협상도 하고, 저는 가격을 굉장히 저는 좀 이 인타임에서 좀 좋게 좋게 하는 플레이어 유저이기 때문에 이렇게 막 비싸게 팔고 그런 사람 아닙니다.
네. 네. 있나 볼까요?
한번 둘러보세요. 지금 제가 혹시 시장님 한번 말을 소환해 보실래요?
네?
일로 와보세요. 자, 두 마리. 제발 백마와 흑마가 나오기를 빕니다. 제발! 아, 문 닫으세요.
촛! 어?
아,
발만데요?
아, 이렇게 별론데. 다시 한번 더 제발 백마 흑마!